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일요일에 영상 올려드리게 됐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장기 박스권을 돌파한 이후에 사실 여기서는 일단은 주가가 더 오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만히 보게 되면 지금 재차 하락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죠. 근데 어느 가격은 지금 정확히 지켜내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말 동안에 나온 부분에서 사실 여러분들이 요 부분을 좀 많이 보셨을 겁니다. 뭐냐? 체코 원전 이후에 한국 수력 원자력도 포함됐다. 폴란드 제2원전 수주전, 4파전 경쟁 협의에 들어갔다라는 기사. 사실 이거 우리가 이거는요, 일단 원전 관련된 부분에서 체코 원전 이후에 폴란드 건도 다시 수주받을 수 있다라는 사건이고요. 요거 말고 또 주말 사이에 나온 이슈가 뭐가 있죠? 바로? 그렇죠. 튀르키예 관련된 부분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튀르키예 가서 원전 관련된 부분에서 실제로 바이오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에 대한 부분을 서로 협력하겠다. 이야기. 결국 뭐냐면 수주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지금 주말 사이에 맞아요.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이 바닥권 지금 지지부진한 이 부분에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요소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건데, 근데 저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썸네일에 제가 제시해 드렸던 것처럼요. 자, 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좀 과장된 게 아니고요. 몇 천조 원짜리의 어떤 회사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원전이 아닌 다른 부분에 대한 수주를 이미 줬다고 한다면, 근데 그 두산에너빌리티는 그 부분을 아직 공시사항에 뭐죠? 맞아요. 발생시키지 않고 숨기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음 주에 만일에 원전 관련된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는 저는 반등을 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반등보다 최소 못해도 3배 이상의 더 중요한 수주 사건. 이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썸네일에 만일에 뭐 몇천조 원짜리의 수주 또는 본사가 난리 났다라고 한 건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현재 이 위치는 극심한 무엇이다? 저평가 구간에 와 있다 생각하셔야 돼요. 댓글로 신고가라고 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2만원대부터 시작해서 여러분과 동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폴란드 관련된 부분과 튀르키예 관련된 부분. 자, 이 수주 모멘텀이 다시 한번 체코 원전건 이후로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분명히 주가의 호전적인 요소로 발생시킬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요걸 볼게요. 미국 시장에 지금 상장돼 있는 종목들의 흐름을 보게 되면요. 잘 봐요. 뉴스케일 파워사라는 종목 여러분들 혹시나 이 주가 보셨어요?
얘네들은 지금 막대한 이 돈을 트럼프 대통령이 쏟아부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여기 와 있죠. 그러면 얘도 여기 와 있어야 정상이죠. 원전 하나만 봤다고 한다면 오클로의 주가도 보시게 되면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 있죠. 얘도 이제 오를 수 있어요. 오를 수 있는 단계인데 주가가 여기 와 있다고요. 근데 가만히 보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여기 내려와 있지 않고 여기에 버티고 있죠. 왜 그럴까요? 원전이라는 프리미엄은 즉 맞아요. 주가의 상승 과정에서 알파인 요소일 뿐이지 더 큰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우리는 이 부분의 공시사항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이 두산에너빌리티라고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잘 봐요. 오늘 선물도 하나 있어요. 어떤 게 있습니까? 지금 자, 가만히 볼게요. 실적 발표 나왔던 이때 기재정정을 하죠. 기재정정. 매출액은 증가되고 영업이익은 감소된대요. 수주는 늘어난대요. 자, 지금 보통 이런 사건이 나왔을 때 대기업 중에서 본인들이 실적이 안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해서 실제로 주가 관리에 안 좋은 거를 공시상으로 내는 기업이 있나요, 없나요? 없죠. 이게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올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부러진 거죠. 근데 잘 보세요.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보통적으로 이런 미확정 공시라는 걸 항상 냅니다. 뭐 체코 원전건 확정됐다 했을 때도 미확정, 뉴스케일 파워사로부터 수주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도 2024년 이후에 미확정이라는 항상 이런 공시사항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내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보게 되면 자, 지금 이 먼 수주를 받았어요. 근데 그거를 숨기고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자, 우리는 이 네이버에 요걸 한번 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가스터빈. 자, 봐요. 가스터빈. 여러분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진짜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께 말씀드릴 거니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에너빌리티 가스터빈. 자, 이렇게 쳐볼게요. 그러면요, 기사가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3주 전에 단독 두산에너빌리티 머스크 XI의 가스터빈을 수출했다. 이미 한국경제신문을 통해서 나왔던 부분이죠. 그죠? 머스크 XI의 가스터빈을 수출했다. 이미 보도를 한 부분이에요. 실적 발표 나오는 날. 그죠? 그리고 또 요때도 한번 만물상이라는 기사를 통해서 나왔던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공시 어디에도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자, 봐요. 자, 일론 머스크로부터 XI로부터 빅테크 기업으로부터 수주를 받았어요. 가스터빈. 그럼 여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만일에 앞으로 폴란드 건을 수주를 받았다. 아니면 뭐 지금 튀르키예 거를 수주를 받았다. 기사화가 됐다고 칩시다. 여기에 미확정이라는 거에 항상 나왔던 기업인데 지금 일론 머스크의 수주를 받았다는 걸 등장시켜요, 안 시켜요? 오히려 반박을 해버리죠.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그렇지 않습니까? 숨기고 있다는 거죠. 지금요. 다음 주 이제 여러분들 뭐 폴란드 그리고 튀르키예 관련된 부분에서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오르죠? 그건 그냥 알파로만 보세요. 근데 지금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뭐냐? 가스터빈. 이걸 수주를 받았으나 공시사항으로 내지 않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잘 생각해 볼게요. 우리는 2만원대부터 시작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체코 원전건 만일에 지연되더라도 가져가야 되는 이유를 복합화력발전 관련된 종목으로 봐야 된다라고 해서 실제로 이 중소형주를 여러분들께 같이 동반 편입해 보세요라고 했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신고가 찍죠. 여기에 두산에너빌리티와의 공급 계약의 공시를 통해서. 그러면 잘 생각해 보십시오. 두산에너빌리티가 웨스팅하우스의 불합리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요 부분에 개파하기 위해 반등을 줄 때는 어떤 중소형주를 움직였어요? 우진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움직였죠. 그러면 다음 주에 원전 관련주가 움직인다라고 하면 얘가 제일 먼저 치고 나갈 겁니다. 근데 우리는 뭘 봐야 되냐? 진짜 큰 판은 가스터빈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여길 깨지 않고 단단하게 뉴스케일파워와 오클로의 주가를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버티고 있는 이유는 가스터빈 때문에 그렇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 원전 오를 때는 우리가 우진이라는 녀석을 거래한다. 이때 말씀드렸던 전략이었는데 다음 주에 원전 관련주 챙길 땐 우리 우진을 공략해 봅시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진짜 큰 판인 지금 주가를 여기서 단단하게 지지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숨기고 있는 바로 무엇이다? 가스터빈. 일론 머스크로 수주를 받았어요. 근데 지금 공시사항이 없죠. 수주 사건은 분명 공시사항을 통해서 향후에 내겠죠. 그러면 나오는 즉시 우리는 뭘 챙길 수 있어야 될까요? 지금부터라도. 그치. 자, 사우디로부터 무엇을 받았다? 복합화력발전 수주를 받았다. 그걸 BHI로 넘겨줬다. 방향성이 이렇게 가면서 실제로 BHI 주가는 5배 올랐다. 그럼 잡아요. 가스터빈으로 오른다. 그 이후에 중소형주. 누군가에게 항상 외주를 두거든요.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여러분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이 말씀을 드릴까? 아마 웬만한 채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못하겠지. 왜? 대부분이 유튜버니까. 저는 20여 동안 자산운용사에서 펀드맨 생활했고요. 항상 여러분께 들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말씀드렸죠. LNG 복합 화력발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거 아니에요? 이게 20일자에 나오면서 결국은 BHI 주가를 사상 신고가로 만든 거 아니에요? 이 되돌림 과정에서 잘 생각해 보세요. 우진이라는 녀석을 2배 올린 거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원전 관련주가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원전 모멘텀이 월요일부터 작용할 수 있죠. 우진이 가장 강한 가능성이 크죠. 근데 우린 이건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더 큰 건 가스터빈이니까.
자, 이 말씀 드리면 아니 이렇게 하실까봐 4월 6일자 영상 딱 하나만 보고요. 그 해당 중소형 기업이 뭔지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7개월 전에 영상을 제작했던 부분입니다. 4월 6일자예요. 그죠? 자, 영상을 좀 보게 되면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재미로 영상을 보자는 게 아니고 4월 6일자에 22,850원일 때 제가 여러분들께 이때 사우디 관련된 부분을 먼저 공약하시고 그 다음엔 가스터빈에 집중합시다. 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오늘 중소형주 아주 센 거 나갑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부분이에요. 그죠? 자, 여기 가만히 보게 되면 이게 어떤 걸로 지금 그 공급 계약이 체결된 거죠? 그렇죠. 복합발전. 복합발전이잖아요. 이게 어떤 복합발전이에요? 왜 이걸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되냐면 지금 뭐 다른 기업들 이름도 이렇게 뜨지만요. 잘 보세요. 지금 복합발전이라는 부분이 과거에도 잡아요. 한전, 두산에너빌리티, 사우디 가스 복합발전 사업 본격 착수. 이게 자, 옆 봐봐요. 한전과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우디 가스 복합발전 건설 사업을 수주했다. 이게 공시사항으로 나왔던 3월 달의 사건이다. 그때 제가 이 부분을 한번 더 보여드렸죠. 중소형 기업은 BHI였습니다. 이게 바로 이 기사 내용을 보면서 힘있게 달려나갈 거다. 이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5배 올랐죠. 그러면서 이 5분짜 영상에 아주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볼게요.
어떤 코멘트를 달았습니까? 전력 소모가 무지하게 증가되고 있어서라는 표현을 등장을 시켰어요. 그리고 두 번째 또 등장한 기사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일론 머스크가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싶은데 전력 소모가 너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뭘 하겠다는 거죠? LNG 관련된 부분에서 가스 복합 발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
오케이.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하죠. 잘 보세요. 우리가 이미 두산에너빌리티의 방향성에 원전이 아니라도 BHI 이 녀석을 통해서 주가가 얘도 딸려서 올릴 것이다. 근데 5배 올랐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현재의 주가에서 머물고 있는 부분과 가스터빈이라는 부분, 복합화력발전, 이제는 가스터빈이라는 부분에서 우리는 진짜 큰 폭에 대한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부분에서는 가스터빈의 수주가 바로 공시사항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해당 중소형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혹시나 여러분들 파악해 놓으신 적 있으세요? 왜 그럴까? 재료를 알아야죠.
복합화력 발전인가? 원전인가? 가스터빈인가? 그래야만이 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항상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는 과정에서 무엇을 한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내 평가 금액을 최고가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요 부분인데요. 자, 이게 2025년 남은 기간에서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한 여러분들께서 분명 해당 이 중소형 기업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일론 머스크의 수주를 받았죠? 그러나 지금 공시상으로 안 내는 것뿐이죠. 두산에너빌리티는 또 이 해당 기업에 외주를 주겠죠? 제가 파악한 내용으로는 이 기업입니다. 자, 방향성은 두산에너빌리티를 위로 잡는 게 맞아요. 원전이란 부분은 아주 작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현재의 주가가 버티고 있는 것은 원전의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이걸 숨기고 있어요. 공시사항에도 나오지 않아요. 자, 이 해당 기업은 당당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소 못해도 5배에서 8배 올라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 일단은 구독하셨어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약속을 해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버튼, 댓글로 신고가, 여러분들의 평가액은 분명 신고가를 돌입할 거고요. 연말돼 보십시오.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분명 현재의 구간대인 다시 한번 볼 수 없는 주가를 유지하고 신고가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010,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2644 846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자, 이쪽으로 여러분들 선물이라고 해서 두 글자 정확히 남겨주시게 되면, 자, 일론 머스크의 선물입니다. 반드시 해당 중소형 기업이 어느 기업인지 확인하세요. 자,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이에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644-8462. 선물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자, 개인 번호 이거 저장해 놓으세요. 제가 이거 주말 사이, 일요일 사이 좀 늦은 시각이라도 일괄적으로 여러분께 전송해 놓을 거니까요. 010-2644-8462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가만히 생각해 볼게요. 사실 여러분들께 2만원대부터 시작해서 왜 두산에너빌리티가 움직여야 되는가? 원전에 대한 노이즈 있었을 때는 원전에 대한 부분에 노이즈가 풀리면 우진 공략해보자. 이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방향성에 대한 부분에서 실제로 이것 봐라. 뭔가 숨기고 있네. 그래도 이 부분은 지지해낼 것이다 라고 했던 이유는 뭘까? 뉴스케일 파워사의 급락, 오클로의 급락, 에? 전세계 시장의 원전 관련주의 급락에도 불구하고 버텨낼 수 있다라고 해서 자신 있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뭘까? 바로 가스터빈이라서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은 만일에 월요일에 주가 반등에는 좋아요. 우진이라는 중소형주 거래해 보십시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폴란드, 튀르키예, 체코 원전건 오른 건 요만큼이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횡보했죠. 진짜 중요한 판은 가스터빈으로 봐야 되고요. 그 해당 중소형 기업은 이걸로 소위 말하는 일본말로 OR이 끝나버릴 겁니다. 개인 번호입니다. 010-2644-8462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제 채널은 공적인 채널이고요. 여러분들께 어이없는 가격에 두산에너빌리티 흔들리지 마시라고 해서 지금까지 동행해 드리는 겁니다. 선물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해당 중소형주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 거예요. 여러분들도 진짜 제 영상, 제 채널 계속 보셨던 분들 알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원전으로만 봐라, 원전으로만 봐라 했지만 빅테크 기업에 분명 어떠한 수주 사건이 나온다. 근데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숨기는 과정은 왜곡. 그러나 이게 터지기 시작하면 그럼 또 그땐 원전 관련주 사세요라고 하겠죠. 아니요. 다음 주 월요일은 폴란드, 튀르키예 이 관련된 부분에서 분명히 부각이 될 거예요. 그때는 원전주가 움직이겠지만 우리는 단기적인 그림만 봐야 되는 거고 진짜 큰 판은 가스터빈으로 바라봐야 돼요. 아시죠? 그리고 8시부터 진행하는 라이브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장 동향 이야기해드리는 부분이니까 제 개인 번호예요. 와이프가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나요? 잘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잘했다라고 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선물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100% 무료로 보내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너무 빨리 사지 마시고 천천히 사보십시오. 아시죠? 자, 우리는요. 돈을 쫓아가야 되는 게 아닌 돈이 쫓아오게끔 해야 되고 왜 조정을 받는지에 대한 부분도 정확히 인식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글로벌 전 세계적인 분위기는 AI 이쪽 막대한 전력을 뭐죠? 소모하기 위해서, 충당하기 위해서 원전 필요해요. 근데 가스터빈이 더 중요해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진짜 중요한 부분은요. 어차피 지금 이걸 숨기는 과정은 뭘까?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AI 시장에 거품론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면 자, 공시를 냈어요. 단발적으로 끝나는 거를 원치 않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AI 거품론 이런 부분들이 사그라지는 바로 금리 인하라는 코멘트가 확정되는 12월 때나 요걸 등장시킬 것 같더라고요. 자, 빠른 속도로 이게 나왔을 때도 이렇게 빠른 속도로 필요하다고 한다면 문자를 통해서 공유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아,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한 이 세계 선배님들이구나 라고 해서 제가 문자화 시켜서라도 이렇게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진 재료를 정확히 인식하고 그 재료의 쓰임새에 맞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 정확한 중소형주의 전략을 일부분 포트폴리오에 껴가야만이 대형주를 보유하는 과정에서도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다?
이런 의도적인 왜곡 활동, 이런 부분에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꿋꿋하게 끌 수 있는 거예요. 비단 두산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니에요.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분에게 방향성은 이렇게 잡읍시다라고 하지만 이런 변동성 있는 구간에서 어떤 전략을 말씀드렸죠? 그렇죠. 요 부분에서는 우리는 바로 맞습니다. 이런 전통적인 반도체 회사죠. 원익 IPS 이런 거 거래해보자. 그 이후엔요. 이오테크닉스 이런 거 수혜주 될 수 있다. 그 이후엔요. 그쵸. 대덕전자라는 종목을 거래해보자. 이게 시장의 반도체 산업군들도 변하기 나름이거든요. 최근에 어떤 종목을 제시해드렸어요? ISC라는 종목을 거래해보자. 리노공업을 거래해보자. 이게 뭐냐면 어차피 우리는 무엇이죠? 잘 봐요. 공업. 뭐죠? 반도체. 반도체로 우리가 거래를 뭐죠? 하긴 하지만 순번이란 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보유하신 분들도 잘 보세요. 이 박스권에도 알파의 수익을 내고 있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박스권에 있었을 때도 우리는 우진이라는 녀석을 거래할 수 있었죠. 요 상승폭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을 수 있는 상승폭에서도 우리는 BHI라는 이 복합화력 발전이 시장에서 원하는 재료구나 알 수 있었죠. 지금은 우리는 가스터빈이라는 재료를 알고 있죠. 이때 우리는 최소한 무엇을 할 수 있다 된다? 중소형주가 어떤 기업일까? 그래야만이 여러분들 연말 됐을 때 여러분들 계좌 평가 금액 진짜 그 뭐랄까 강남에 있는 빌딩 하나 살 수 있을 거예요. 해당 중소형 기업 나중에 여러분들이 아 정말 뭐 꽤나 많이 올랐을 땐 더 이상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왜? 또 2배 3배 오르면 더 살까요? 아니 지금 살까요? 그게 뭐였죠? 아니 그럴 거면 사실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그냥 다른 거 하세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시는 분들에게 그래도 과정에서의 뭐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수주 주는 종목, 두산에너빌리티가 뭐죠? 맞아요. 이렇게 반등하는 그 상황에서 뭐죠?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야 많이 오르면 더 살까요? 더 살까요? 그러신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010-2644-8462입니다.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교수였고요. 우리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의 주가는 어떻게 된다? 일단 반등에 무게를 둔다. 그러나 원전에 대한 반등을 준다고 한다면 우지라는 녀석이 제일 빨리 튀어오르긴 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 다음에 대한 진짜 파괴력 있는 상승을 줄 수 있는 모멘텀은 가스터빈이고 이미 일론 머스크로부터 수주를 받았으나 미확정 이야기도 끄집어내지 않을 정도로 지금 숨기고 있다. 그러면 이게 터지기 시작했을 때 주가는 이미 올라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은 원전에 빠져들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해당 중소형주는 이미 날개짓을 하면서 세네 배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엄청나게 중요한 이슈, 글로벌 빅테크 기업, 뭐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아닌 XAI의 일론 머스크, 우주항공을 쏘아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건 가스터빈입니다. 엄청난 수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숨긴다. 자, 처음 듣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자, 도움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요, 오케이, 신고가라고 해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많은 곳으로 이 영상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는 대로 주위 분에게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